여러분, 오늘은 제가 물에서 케어하던 이런 식물들 흙으로 정식해 주면서 한번 식물 번식할 때 쓰는 용어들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어떤 어떤 식물들인지도 알려드리고 식물 어떻게 번식하는지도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서 흙에다가 식재해 볼게요. 먼저 이 친구는 필로덴드론 토텀이라는 친구예요. 엄청 뼈다귀처럼 생긴 식물이에요. 뿌리가 충분히 받아진 걸 확인하고 또 뭘 확인해 주냐면 이렇게 눈자리에서 신엽 나올 부분이 충분하게 볼록하게 나왔는지도 확인을 해줘요. 뿌리랑 눈자리가 확인되면은 흙으로 옮겨 심어주는 편이에요. 수경으로 너무 오래 유지하다가 흙으로 심어도 적응하는데 애를 먹기 때문에 적당히 어느 정도 흙에 이 정도면 들어가도 되겠다 싶으면은 저는 흙으로 다 옮겨주는 편이에요. 이 친구는 이런 투명한 슬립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이렇게 번식된 지 얼마 안 된 식물들은 투명 슬립분에다가 심고 뿌리 체크하면서 좀 케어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성장을 잘 했다 그러면은 토분으로 옮겨주는 편이에요. 이 토텀은 제가 옛날부터 키우고 싶었던 식물인데 나눔받은 거거든요. 뿌리 없는 삽수를 나눔받았어요. 식물을 갓 커팅했을 때 그걸 삽수라고 하거든요. 뿌리랑 눈자리 이런 게 없는 상태. 그래가지고 그 삽수를 이제 뭐 수경재배를 하든 아니면은 수태에다가 심든 뿌리를 충분히 받고 신엽자리, 눈자리가 올라와서 독립된 하나의 개체가 되면은 얘를 식물묘라고 불러요. 식물 종자법이라는 게 있는데 식물의 삽수는 거래를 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나눔 같은 경우에는 돈 안 받고 그냥 선물로 나눠주는 거니까 저는 뿌리가 없는 애를 나눔 받았었는데 이렇게 저희 집에서 뿌리가 잘 나가지고 지금 심어주고 있어요. 눈자리가 신엽이 나올 부분이니까 여기를 너무 밑으로 향하게 하면 안 되고 방향을 잘 생각해서 심어줘야 돼요.
하나 간단하게 심었고, 그 다음으로 저희 집 선반 옆에 벽을 장식했던 엄청 길다랬던 세부블루 있잖아요. 그게 너무 길어져서 큰맘 먹고 잘랐거든요. 이게 식물을 키울 때 좀 결단력이 필요한 어, 타이밍이 있는데 너무 길어졌다 싶으면은 이게 자르기 너무 아까운 순간들이 있어요. 딱 전성기를 벗어나고 감당이 안 되는 그 순간에는 그래도 그냥 저는 결단을 내리고 과감하게 다 잘라주는 편이에요. 새로 시작해가지고 어차피 또 금방 커서 다시 작게 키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큼 많은 삽수들이 생겼는데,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제 뿌리가 없이 잘려진 상태를 삽수라고 하고 뿌리가 난 걸 묘라고 했는데, 삽수에서 묘가 된 거를 순화가 완료됐다고 하거든요. 어떤 게 순화가 완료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은 벌써 뿌리가 많이 보여요. 이렇게 보면은 뿌리도 나왔고 신엽 자리도 나왔죠? 얘는 이제 흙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뿌리랑 신엽 자리 나왔고, 얘는 신엽 자리는 나왔는데 뿌리가 아직 안 나왔죠? 얘는 다시 물로 가고, 얘도 다시 물로 가고, 얘는 뿌리도 나오고 신엽 자리도 있는데 뿌리가 아직 너무 짧죠? 얘는 물에서 좀 더 뿌리 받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좀 골라줄 거예요. 이제 이 슬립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제가 키우는 식물 영상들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식물 순화하고 있을 때 말고는 이렇게 장기적으로 수경재배로 케어하는 식물들은 없어요. 저는 수경재배가 좀 길게 보면 더 까다롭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단기적으로 볼 때는 아무래도 흙 날리는 것도 없고 해충 위험도 적고 편한 이미지가 있긴 한데 오히려 좀 길게 보면은 뿌리도 무르고 영양제도 희석해서 넣어줘야 되고 그런 것들이 저는 더 까다롭게 느껴지더라고요. 어차피 대부분의 식물들을 흙에서 키우고 있으니까 한꺼번에 같이 물 주면서 키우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근데 또 그 이런 투명 유리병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심어놓는 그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액상비료 희석해서 주는 그 번거로움을 감수하시면서도 이렇게 장기적으로 수경으로 잘 케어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취향에 맞게 케어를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화분에 식재하는 걸 너무 재밌어 하기도 하고 액상비료 주는 걸 너무 귀찮아하기도 하고 해서 화분에다가 심어놓고 저는 알비료만 올려주거든요. 오스모코트라는 알비료만 주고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수경재배의 장단점 이런 것도 다뤄보고 싶고 제가 쓰는 영양제들 이런 것도 다뤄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묘가 많이 나와가지고 화분을 더 가져와야겠어요. 얘는 지금 다른 묘들 심어놓은 슬리분보다도 더 작은, 너무 작은 초미니 슬리분이긴 한데 여기다가 뿌리 제일 작은 놈 하나 심어주고 마지막 얘네 일단 물 흠뻑 주고 온 다음에 마지막 식물까지 식재해 볼게요. 물 흠뻑 주고 지금 창문에서 바람 쐬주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물에서 지금 흙으로 옮겨줬기 때문에 잘 적응하라고 메네델 희석한 물 줬거든요. 이 메네델도 다음에 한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심어줄 친구가 이 친구예요. 이 친구는 에피프레넘 피나텀 마블이거든요. 얘는 이렇게 신엽 자라나는 속도가 더 빠르더라고요. 물에서 뿌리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신엽은 벌써 애기 잎이 이렇게 귀엽게 펼쳐졌어요. 얘도 마지막으로 흙에다가 정식해 줄게요.
얘는 나중에 이제 흙에서 잘 자라가지고 잎도 충분히 더 나오고 뿌리도 더 안전하게 많이 나와 있으면은 진짜 예쁘게 식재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생각보다 실물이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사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저도 왜 훨씬 싼 스킨답서스 화이트 마블퀸이 있는데 비싸게 주고 에피마블을 키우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물로 보니까 확실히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제 이 세부블루 남은 애들 다시 물에다가 뿌리 더 받으려고 샘물 받아왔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렇게 투명한 유리병은 수경재배 하다 보면은 녹조가 껴요. 이것도 제가 장기적으로는 수경재배를 하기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처음에만 그 투명한 유리병에 심어놓은 모습이 예쁘지 이렇게 녹조가 끼니까 이거를 막 닦아줘야 되고 관리해줘야 되고 그런 게 저는 너무 귀찮더라고요. 이게 제가 물을 자주 안 갈아준 것도 아니고 또 너무 자주 갈아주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도 적당히 갈아줘도 이렇게 녹조가 끼긴 끼더라고요. 이거는 식물을 키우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다시 얘네 옮겨줄 건데 또 수경재배를 오래 하면은 뿌리가 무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까맣게 된 잎 껍질이라던가 아니면 뿌리 부분을 만져보고 무른 부분이 없는지 잘 확인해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러가지고 또 끊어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이 이제 물에 오래 있으면은 물을 더럽히고 균을 번식시키고 이러니까 확인을 해주면서 이렇게 아직도 삽수가 이만큼 남았어요. 얘네는 물에서 뿌리를 좀 더 받아가지고 나중에 정식해줄게요.